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삼일 에, 오전 방송 시작합니다. 제이비씨가 방송을 진행하는 정가 제이비씨입니다. 어제 오후에 이제 제가 그 경기도 의정부시에서 이제 공연할 주한미군 대상으로 이제 공연하려고 하다가 에, 우리 인순이 또 오마이걸 걸그룹입니다. EXID 등 가수들이 좌파 단체들로부터, 일부 좌파 단체들로부터 겁박을 당해가지고 공연을 취소했다라는 소식을 제가 재빠르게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어제 이제 그 방송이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아주 분노의 댓글을 올리시고 또 이 문제가 지금 자칫 한미 간의 동맹을 균열시킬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또 많은 또 일부 정치인들도 뭐 지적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 요즘, 요즘 이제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 보니까요, 이거는 무법천지입니다. 무법천지. 우리가 이제 판 중에서 제일 그 저기 무법천지 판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개판이랍니다. 개판. 이게 이제 아주 그 무질서한 그 현장을 이제 우리가 개판이라 그러고, 또 에, 무질서한 모습을 보면 이제 개판 오 분 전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개가 판치는 세상이 돼버린 것 같아요. 이게 개가 판치고 이, 이 정신, 이 또라이들, 이 또라이들이 이제 이게 어떤 더위를 탔는지 더 이제 이게 어떤 색채를, 본색을 드러내면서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자기들의 뭐 땡강, 떼깡 내지 아주 트집 잡는 하나의 그 나라로 지금 몰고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지금 많은 그 보수 우파 세력들에서는 뭐 정신을 차려야 된다. 정말 이게 나라냐라고 이제 한숨, 그러니까 한탄만 하고 있는데요. 요즘 제이비씨가 방송을 진행하는 저도 상당히 좀 이래 많이 좀 피곤합니다. 사실 피곤하고 이게 이제 막상 보수우파 쪽을 향해 가지고 제가 이제 어떤 제 신임을 바쳐 가지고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심을 했는데 그 의욕들이 많이 끊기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좌파 쪽이었으면요, 좌파들은 저를 그냥 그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이 모두 제 지지가 되고 또 저에게 어떤 그 함께 어떤 그 뭐 이 친구가 되면서 많은 지원과 지지를 해줬을 것인데, 우리 역시 이제 보수우파들은 이뿐이에요. 입으로는 벌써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을 했고 또 새로운 나라를 건설을 했습니다. 근데 상당히 저는 이제 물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구애받지 않고 저희가 이제 저희 방송을 사랑해주는 단 한 명의 시청자들이 있다 그러면 저는 마이크를 잡고 있지만, 일 년에 어떤 회사를 그만두고 이 마이크를 잡은 지 오늘로서 이제 십삼 일째입니다. 십삼 일째 이래 보면서 소회를 좀 밝히면, 에, 뭐 좌파들이 왜 이렇게 우파들을 한심하다고 공격을 해대고 이런 것들이 제가 이제 점점 피부에 와닿고 있습니다. 와닿고 있고, 이게 이제 우파들은 너무나 안일합니다. 너무나 안일하고 생각 자체가 어떤 그 뭐 이 걱정만 앞서고 행동을 하지 못하는 이런 우파들의 모습을 볼 때 이 앞으로도 이 좌파들이, 이 좌파, 이 종북 좌파들이 더욱더 날뛰고 철뛰지 않을까라는 에, 걱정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 경북 성주에 가보셨습니까? 성주는 이미 이제 어떤 거기도 무법천지가 돼버렸습니다. 뭐 지역 주민들이 이제 그 성주 그 골프장 사드 배치가 돼 있던 그 골프장에 들어가는 차량들을 일일이 다 검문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래 이 검문 검색은 경찰이 하는 거예요. 경찰이 이제 에, 검문 검색을 하는데 이제 일부 이제 시민들, 좌파단체와 결탁됐던 시민들이 합세해 가지고 에, 성주에 이제 모든 차량을 검문 검색하는데, 이 검문 검색하는 이유가 이 거기에 배치된 사드에 뭐 이 고압전기 뭐 이런 여러 이제 뭐 시, 석유라든지 뭐, 뭐 이런 에, 기본적으로 이제 사드를 이제 운영할 수 있는 어떤 그 원재료 이런 것들을 사전 반출을 막기 위한 하나의 그 조처라니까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지난주 이제 북한이 핵미사일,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이게 이 정상적인 가동이 됐다 그러면 이 북한 미사일이 어디서 어떻게 발사 떨어지고 있는 것들을 다 추적했을 것인데, 이게 기름이 없다 보니까 이게 뭐 어떤 그 결국은 미사일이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에, 이 사드 가동 연료인 유류마저 반입되는 걸 막겠다고 지금 검문하고 있으니 기가 찹니다. 그래서 지금 헬기를 타고 헬기를 헬기에 이제 그 연료를 실어 가지고 수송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런 과정에 되면 이 비용도 많이 들고, 이 도대체 이제 미국인들은 이런 사안에 대해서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까지 에, 아주 잘못된 상황에서도 가야 되는지 상당히 많이 의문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쩌면 이제 이것이 이제 좌파들이 주한미군을 몰아내기 위한 어떤 북에 동조하는 하나의 그 뉘앙스인데, 에, 그렇다고 이 자체를 이제 포기했을 경우에는 이 좌파들에게 놀아나는 꼴이고, 그러니까 어떤 미국이 어떤 지금 현재 그 대한 그 전략을 새로 이제 수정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상까지도 내몰리는 것 같으니까 안타깝습니다. 이제 어제 이제 그제 십 일이죠. 십 일 날 의정부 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정부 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미 사단 창설 백 주년 기념 콘서트였습니다. 이날 이제 그 방해하려고 민노총, 노동당 등이 이제 반대를 했고, 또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가지고 뭐 출연 예정 가수와 기획사를 상대로 해가지고 아주 협박 전화 댓글 쏟아냈습니다. 이걸 보면서 보수파들은 좀 이렇게 못하는지, 이 좌파들 얼마나 잘합니까? 이런 식으로 이 공연마저도 이 무산시키는. 그래서 이제 이 때문에 출연진은 아예 에, 콘서트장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엑스아이디라든지 이런 애들은 아예 나오지도 않고, 가수 인순이하고 크라잉넛 이제 애들이 이제 죄송하다, 무대에 올라가지 못하 죄송하다 라는 이제 얘기만 쏟아내고 갔는데, 이제 이게 이제 민노총과 이제 이 노동당 애들이 하는 얘기는 왜 이제 하필 미 장갑차에 희생된 효순 미순이 양 십오 주기를 사흘 앞두고 오늘이 이제 그 효순 미순이 그 십오 주기입니다. 뭐 앞두고 왜 공연을 하느냐라고 이제 되는데, 이제 미 사단은 이제 내년에 이제 평택으로 이전합니다. 이전하는데 의정부시가 오십이 년간 이 지역에 이제 주둔한 안보를 지켜준 미 사단에 뭐 송별의 의미를 담아가지고 감사 행사를 마련한 것인데, 이것들이 이제 반미 좌파들이 완전히 이제 판을 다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미 사단이 이거는 육이오 때 한국을 구하기 위해서 미국 본토에서 가장 먼저 달려온 부대입니다.
한 전투에서 사단병력의 삼분의 일을 잃는 큰 희생도 치렀습니다. 그런데 십오 년 전 발생한 미순이 효순양의 어떤 비극적인 이 부분들은 분명히 안타까운 일일 수 있습니다만은 이건 교통사고입니다, 이거는요. 그런데 우리 지금 현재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없으니까 미군의 지금 도움을 받고 있는 처지입니다. 그런데도 이놈의 새끼들, 이 개놈의 새끼들이 협박하고 극박하고 이 무법천지 이런 극박하더라도 경찰은 방치하고 있습니다. 보고만 있어요. 혹시 경찰이 개입되면 골머리 아프니까요. 이 좌파들한테 이거 한번 당하면 경찰들이, 이 이철성 경찰청장은 많은 사람입니까? 손상대 손가락 확실히 잘 잡아가더구만. 이렇게 극박했던 인간들 다 잡아들여야 돼요, 이거. 나라가 이렇게 무법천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도 경찰이 손을 놓고 있어요. 경찰이 누구 눈, 눈치를 봅니까? 경찰이 정권의 눈, 눈치를 봅니까? 경찰이 뭐하는 조직이에요? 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조직입니다. 그런 나라의 의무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무법천지로 흐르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경찰이 눈 놓고 보고 쳐다보고 앉아 있으니 이 좌파 새끼들 이거 더 기세가 등등해집니다, 이거요. 미 사단은요, 한국에서 칠천구십사 명이나 사망을 했습니다. 전사했어요. 이 사단을 위해서 의정부시가 공연을 하는데 또 가수가 출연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뭐가 잘못됐다고? 연예인들이 얼마나 극박을 당했으면요, 위약금, 위약금까지 내겠다. 얼마까지 벌벌 떨었습니다, 이게요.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 경제 십 위권입니다. 국가의 국격이 필요합니다, 이게요. 이런 식으로 연예인들을 극박하고 극박한 거에 대해서 일부 언론과 제이비씨 까방송만 지랄하고 있지 다 눈과 주디를 닫고 있습니다. 다 진보와 좌파들의 또 눈치를 보고 있고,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요?
미사단 창설 백 주년 이 기념 콘서트가 효순이 사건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게 효순이를 미군이 어디 장갑차로 죽일라 죽였나? 의도적으로 죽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거를. 이 좌파들은 이 자체를 가지고 주한미군 철수로 십오 년 동안 울고 묻고 있습니다. 이번 촛불 집회에도 미순이 효순, 효순양 장갑차 사망사건을 기억하자, 기억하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지난 십오 년 동안 단골 메뉴예요. 그 부모들은 그렇게 원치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미 좌파 세력들이 이 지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군이 우리나라에 기여했던 안보 목, 이것을 깽판 나왔던 인간들요, 경찰 조사해야 됩니다. 이 많은 좌파들이 나서가지고 네티즌끼리 나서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온갖 뭐 미순이 효순이 원, 원, 원혼에 뭐 그것을 넣겠다니, 또 사진을 같이 그 들어가지고 영원한 행사장에 행사를 영원히 못하게 하겠다니, 가수 생명을 뭐 어떤 어? 뭐 숨통을 끊어보겠다니 어떠니 이따위 비슷한 글들이, 또 미순이 효순이 사진을 같이 그 걸그룹 사진에 같이 그 합성해가지고 뿌리겠다니 어떠니 막 이게 이쯤 되면요 공연 못합니다. 가수가 뭘 먹고 삽니까? 인기를 먹고 삽니다. 이런 식의 방해를 두면요, 물론 일부 사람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순이니 뭐 걸그룹이니 이런 애들이 뭐 공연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했고, 또 몇몇 가수들이 좌파 세력에서 노래를 불렀던 뭐 자업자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무튼 뭐 이와 관련돼 가지고 논란이 있지만요, 저는 세상에 특정 단체 공연에 이 좌파 세력들이 몰려가가지고 공연을 못하게 했던 부분들은 저는 처음 봅니다. 또 경찰이 이들에 대해서 방관하고 있는 것도 처음 보는 일이고요.
이게요, 연예인들이 얼마나 겁박을 받았으면 그의 그 이, 이, 그 위약금까지 감수하겠습니까? 그걸 포기할까지 하겠습니까? 공연 당일에 이 불참 통보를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게 있을 수 있습니까, 이게요? 이게 미 팔군, 미국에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겠습니까? 사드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한미 간의 관계가 흔들리고 또 세계 경제 십 위권 국가인 대한민국이 이따위 일부 좌파 반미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예정된 공연도 못하고, 이게요, 가수들의 협박인 것은요, 이 신종 블랙리스트입니다. 저 어제도 좀 설명해 드렸지만요, 이게요, 좌파들 이 압력에 버틸 장사들 별로 없습니다. 사실 이 새끼들 엄청 질깁니다. 거머리보다 더한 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수파들은요, 다시 한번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이게 뭐 저기 미순이 효순이 사건만 그 발생한 거 아닙니다. 주한미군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훈련하다가도 차량이 전복돼가지고 병사들이 죽은 사례도 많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뭡니까? 이게 이런 행사를 못하게 한다는 것은 결국은 또 다른 문학의 블랙리스트를 만드는 시기 아니냐라는 여론도 있습니다. 이 우리가 상식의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식의 선이라는 게 이해의 범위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상식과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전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김대중 정권 때 김대중 정권이 김대중 대통령이 정권을 잡자 그때 가요계에는요, 이제 트로트 가수 송대관이라든지 이쪽 가수들이, 호남 출신 가수들이 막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와이에스가 김영삼 대통령이 정권을 잡았을 때 그때는 영남권 가수들이 떴습니다.
뭐 설운도니 또 현철이니 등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가요계에서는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느 출신 대통령이 집권하느냐에 따라서 가요계 가수들의 시비가 깔린다. 출연 횟수라든지 이런 게 이제 달라진다라는 말이 많이 회자되었습니다. 뭐 실제 그랬고요. 그 당시에는 어떤 정권에 따라서 어떤 정권의 취향에 따라서 이제 뭐 가수들이 알아서 이제 방송이 그 가수를 출연시키고 뭐 그런 거는 저는 얘기를 들어봤지만, 이게 어떤 그 주한미군 행사에 떼지기 몰라가가지고 이런 깽판을 놓는다는 자체는요, 이거는 이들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 지랄을 하고 있는지 저는 경찰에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은 이런 무법천지에 당해야 됩니까? 만약 경찰이 이들을 잡아들이지 못한다 그러면요, 대한민국 경찰 그럼 반납해야 됩니다. 정권의 눈치를 보고 정권이 바뀌었다 해가지고 그 정권에 줄을 서려는 그런 경찰의 모습 속에서 대다수 경찰들은 국민의 치안을, 안녕을 지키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몇몇 정치 경찰들이 정권의 눈치를 봅니까? 좌파의 눈치를 봅니까? 대한민국이 언제까지 언제부터 좌파들의 눈치를 봤던 그런 경찰이 되었습니까? 저는 다시 한번 촉구하는데요. 이번에 이 깽판 나왔던 인간들 다 잡아들여가지고 법의 엄중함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좌파들, 반미단체들 더 일어납니다. 이들의 목표는 이미 주한미군 철수입니다. 어쨌든 주한미국 철수시키기 위해서 모든 전략을 총동원해가지고 이런 행사에 또, 또 다른 행사에 개떼처럼 몰려가가지고 개판할 겁니다. 아울러 보수 우파 세력들도요, 오직 태극기에 매몰돼가지고 다른 현상을 못 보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비록 보수파 쪽에서 방송을 하고 있지만요, 저는 객관적 시각으로 볼 때 보수파들 세력들도 한심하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너무나 한심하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저는 그런 부분들도 제비씨가 방송을 통해 가지고 차츰차츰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문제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파가요, 지금 정신을 놓고 있으면요, 대한민국 문 닫아야 됩니다. 피와 땀으로 이룩한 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가치마저도 여러분 잃고 싶습니까? 오늘 제비씨가 방송에는 아주 뜻깊은 손님이 한 분 찾아옵니다. 오후 방송에서 그분이 동의를 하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여러분들 앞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지 않으면 저 혼자 방송하고요. 아주 뜻깊은 분이니까 저도 가능한 에, 그분을 설득시켜가지고 같이 방송을 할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방송, 지금 점심 드실 시간인데요. 어, 점심가 방송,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시고 오후에 그분이 방송을 하면 제가 찾아뵐 것이고, 아니면 저 혼자 또다시 여러분들 앞에 앉아가지고 이 이중성, 이중성 인간들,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그 인간들을 제가 차근차근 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비씨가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